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주께 불러주시고 주 앞에 나와 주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며 주께 기도함으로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 이 새벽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어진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또한 오늘 찬양으로 고백하였던 것처럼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것은 예수의 보혈밖에 없음을 저희들 믿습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 주님의 피로 정결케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육신의 질병들 주님의 보혈로 깨끗게 하시며 내 안에 있는 모든 마음의 악독한 것들 혹은 아픔들 혹은 상처들 주님의 피로 거룩하게 덮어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두가 예수의 피로 정말 씻김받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이것이 매일의 삶 속에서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삶이 되어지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십자가는 가끔씩 혹은 때에 따라서 듣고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경험되어져야 하고 매일같이 만나야 하며 매일같이 받아야 하는 것인 줄 저희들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싸우니 주님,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복잡한 것들 다 떠나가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여 주시어서 그 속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하게 새겨지는 귀한 새벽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십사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다음은 악성 피부병에 걸린 환자를 정하게 하는 날에 지켜야 할 규례이다. 사람들이 악성 피부병에 걸린 환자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가면 제사장은 진 바깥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그를 살펴보아야 한다. 그 환자의 악성 피부병이 나았으면 제사장은 사람들을 시켜서 그 환자를 정하게 하는 데 쓸 살아있는 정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 가지와 홍색 털실 한, 한 뭉치와 우슬초 한 포기를 가져오게 한다.
그리고 제사장은 사람들을 시켜서 그 두 마리 새 가운데서 한 마리를 잡아서 생수가 담긴 오지 그릇에 담게 한다. 그렇게 한 다음에 제사장은 백향목 가지와 홍색 털실 한 뭉치와 우슬초 한 포기와 그리고 그 살아있는 나머지 새를 가져다가 생수가 섞인 죽은 새의 피에 섞어서 찍어서 악성 피부병에 걸렸다가 정하게 된 그 사람에게 일곱 번 뿌린다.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그에게 정하다고 선언하고 살아있는 새는 들판으로 날려보낸다. 정하다는 선언을 받은 그 사람은 옷을 빨고 털을 모두 밀고 물로 목욕을 하면 정하게 된다. 그리고 진으로 돌아온 뒤에는 뒤에 그는 이레 동안 장막 바깥에서 살아야 한다. 아멘. 오늘 우리가 보는 하나님 말씀, 신명기 말씀에서는 특별하게 어, 이제 나병 환자에 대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악성 피부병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어, 그들의 모든 그 병들을 어떻게 해결하길 원하시는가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하는 말씀 십사 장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나병 환자들에게 어떻게 그들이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하는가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요. 특별하게 그들이 이제 정결하게 되는 때에 이제 그 병이 다 낫게 되었을 때에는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그 피부병에 걸린 환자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람들이 나오고요, 제사장이 나오며 또한 악성 피부병에 걸린 나병 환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환자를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는데, 데리고 가는 게 제사장이 있는 곳까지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즉 나병 환자가 걸린 우리의 친구, 나의 가족이 있는데 그가 이제 깨끗하게 정하게 되었으니 그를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라고 제사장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들은 제사장은 진 밖으로 나가서 그를 살펴보아야 한다. 그리고 그 환자에게, 환자의 피부병이 나았으면 이러이러한 정결 예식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표현을 이제 표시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환자를 정하게 하는 그 제사를 위하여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가지와 털실 한 뭉치, 우슬초 한 포기들을 이제 가져오게 하죠. 그리고 그것을 이제 누가 잡게 하느냐? 오 절 말씀 보니까 사람들을 시켜서 그 두 새, 두 마리 새 가운데서 한 마리를 잡는다. 그리고 생수 담긴 오지 그릇에 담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제사를 드린 후에 그제서야 이제 나병에서 깨끗하게 된 환자가 정결하게 되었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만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 성 밖에서 살다가 이제 성 안으로 들어오게 되지만 그래도 일주일 동안에는 목욕을 하고 또한 장막 바깥에서 살아야 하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또 일주일씩, 어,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것, 하는, 하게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비록 나병 환자들이 그 죄, 여기서 나병 환자들은 그 당시에는 <clears throat> 그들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피부에 병이 걸린다라고 이해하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병의 원인은 죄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나병이 걸렸다라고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나병은, 즉 하나님께 지은 죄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잘 전파된다. 나병은 그 당시에 잘 전파된다라고 이해하고 있었잖아요. 또 우리나라에서나 뭐 최근까지도 뭐 수십 년 전까지도 어, 나병이라는 것은 옮는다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나병에 걸린 환자는 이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성에서 쫓겨나게 되는 것이죠. 성 바깥으로 나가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 지은 죄로 말미암아 병이 걸린 것이니까 그 병은 잘 사람들에게 옮겨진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지은 죄, 이런 죄성, 죄악된 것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잘 전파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함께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은 죄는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고 주변에서 경험하는 것과 같이 우리 안에 부정적인 마음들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 부정적인 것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어, 전해지게 된다, 전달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가족 중에서 누가 기분이 안 좋거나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온 가족이 다 신경이 쓰여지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공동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또한 죄랑도 함께 연결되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죄악이 들어온 사람과 함께 우리가 거하게 되고 또한 그들과 함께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그 죄의 영향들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죄로부터 시작되어진 나병으로서 그 나병이 사람들에게 옮을 수 있기 때문에, 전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를 성 밖으로 이제 보낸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이제 율법으로 정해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이제 모든, 모든 나병이 치유받게 되어서 이제 정결하게 되었을 때 제사장이 이제 그에게 나아가서 그를 정하다라고 이야기를 제사를 해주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특별하게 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제사장이 삼 절에 보니까 신 밖으로 나가서 그를 살펴본다. 즉 나병이 걸린 환자가 있는 신 바깥으로 쫓겨나져 있는 아직 죄악이 정결하게 되어 있지 않은 그 사람에게 제사장이 직접 나아간다. 이 부분이 우리가 오늘 묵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이 말씀 삼 절 말씀에서 우리는 누구를 떠올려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셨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모든 죄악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셔서 하셨던 것은 정결하게 하기 위한 높은 기준을 세워서 그 기준에 맞는 사람들에게만 정결함과 또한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이 아니라 직접 죄악이 있고 직접 멀리 떨어져 있는 이 땅으로 성육신하셔서 내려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즉 오늘 말씀에서 제사장이 나병에 걸린, 즉 죄가 있는 사람의 정결함을 하기, 하기 위하여서 신 바깥으로 그들이 머물러 있는 곳으로 나아갔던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 우리의 문제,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있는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하여서, 위하셔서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 가운데 와 주셨다. 내가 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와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복음을 처음 받게 되었던 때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의 일상 중에서도 신앙의 여정 속에서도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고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에 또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죄악되고 부족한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예배에 더 열심히 참여하고 성경 공부도 열심히 참여하는 그러한 노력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 정결해지고 더 믿음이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도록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을 때 온전하게 예수님의 능력으로만 우리는 정결하게 되어질 수 있고요. 우리의 믿음도 더욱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배 생활을 잘하기 때문에, 성경 공부 열심히 참여하기 때문에, 무엇을 내가 열심히 하고 잘하고 봉사하고 사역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거하여 주시니까 우리가 더욱 정결하게 되고 또한 우리가 더욱 믿음이 깊어지게 된다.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가 생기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된다 라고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정교회 성경 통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읽으실 부분이기도 한데요. 제가 오늘 교회에 오면서 어, 듣게 되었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그 사십칠 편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사십육 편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사십육 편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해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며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다시 한번 읽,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그러면서 삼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성중에 거하시면, 성은 성전을 이야기하고요. 지금 우리의 마음이 바로 그와 같은 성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시작하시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되는데 어떻게 흔들리지 않느냐? 아무리 물이 몰아치더라도 아무리 바람이 몰아치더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게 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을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가 함께하는 사람, 예수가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분명하게 그 속에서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고요. 또 더 나아가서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하나님께 지었던 죄들마저도 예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정결하고 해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조금 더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 이 절에서 제가 잠깐 이야기했는데 이 절에서 나와 있는, 나오고 있는 세 어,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죠. 제사장과 악성 피부병에 걸린 환자, 즉 나병 환자, 죄 가운데 있는 자, 연약해져 있는 자, 사람들에게서 어, 성에서 떠나 살면서 얼마나 외롭게 살아갔겠습니까? 정말 힘들고 어렵게 힘들고 사, 힘들게 살아가는 그 사람. 그리고 한 부류의 사람은 사람들입니다. 사람들. 사람들이 이 악성 피부병에 걸린 죄 때문에도 힘들고 병 때문에도 힘들며 사람과의 관계에서 단절되어진 것으로만으로도 힘든 이 어려운 사람을 제사장에게 데려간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과 이 피부병에 걸린 환자를 연결해 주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언급을 했던 것처럼 오 절에서 이야기하죠. 어, 사람들을 시켜서 제사장이 사람들에게 시킵니다. 그 사람들은 나병 환자를 제사장에게 데려온 사람들이 이야기하겠죠. 그 사람들에게 시켜서 새를 잡고 이제 제사를 준비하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우리가 제사법에 대하여서 레위기를 통하여 보게 됐는데, 제사법을 통하여서 보게 되었을 때 제사를 준비하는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는 사람, 죄를 해결받길 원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직접 뭐 소나 염소에게, 양에게 머리에 안수를 하고 직접 그 소와 양을 잡고 이러한 일들의 제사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제사에 참여한 사람이 이 나병 환자가 아니었고 그를 데리고 왔던 사람들이었다. 즉 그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역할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즉 성중에서 쫓겨나서 혹은 떨어져 나가서 외로움과 어려움과 어, 고통, 고난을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를 데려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여 주셨는데 그 정결함을 받은 우리들이 해야 하는 것은 아직 하나님 안에 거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안에 있다가 하나님 밖으로 떨어져 나간 사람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겠죠. 오늘은 나병을 이야기하겠지만요. 또 여러 가지 죄악 때문에도 그럴 수 있고요. 마음의 어려움들, 상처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사람들에게 직접 우리 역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제사장 대신 예수님께 데려오는 역할과 사명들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이 그래서 굉장히 큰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예수께로 데리고 와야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두 가지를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내 안에 죄악된 마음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와 있는, 혹은 외로움과 어려움과 단절로서 상처받고 힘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나아가 주셔서 여러분들을 정결하게 해주십니다 라는 위로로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말씀이 됩니다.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정함을 이미 얻은 사람들에게는 오늘 말씀이 이제 너희들이 나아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자들, 어려움과 고난과 단절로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나아가 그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나아오라. 이 두 가지의 말씀이 오늘 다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이 지금 어떠한지를 살펴보면서 나의 상황에 맞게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이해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려운 중에, 고통 중에, 환난 중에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나아가길 원하시고 회복, 회복시키시길 원하시고 정결하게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하나님 안에 거하며 평안을 누리는 분들이 계십니까? 어려운 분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예, 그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나아올 수 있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형편을 생각하며 나에게 허락되어 주신, 허락하여 주신 이 말씀을 의지하여 힘을 얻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한 직접 내가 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자들, 마음의 상처와 어려움을 당하여서 육신의 질병 때문에 쇠약하여져 있는 분들에게 나아가서 예수께로 그들을 데리고 오고 예수의 마음으로서 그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다라고 느껴지고 어려움과 고통 때문에 육신의 질병 때문에 힘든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찾아와 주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보혈로서 샘물과 같은 보혈로 우리를 정하게 하시는 예수님으로서 우리를 만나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안에 평안을 누리고 있는 자들로서, 정결함을 먼저 얻은 자들로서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자, 상처받고 어려움 가운데 고통 중에 있는 자들에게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서 깨우쳐 주신 하나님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들에게 나아가 예수로 그들을 데리고 나아올 수 있는 놀라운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이 말씀을 지속적으로 묵상하게 하여 주시어서 내 스스로도 위로함 받고 위로함 받은 우리가 아직 위로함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에게 나아가 복음과 예수를 전할 수 있는 놀라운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귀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